자, 오늘은 택배를 찾으러 갑니다.
택배, 어, 꾸꾸! 같은 차.
아침에 전화를 못 받아서 택배를 직접 찾으러 가야 됩니다.
아침 아홉 시에 전화가 왔는데.
하... 너무 귀찮음.
맨날 택배 찾으러 가는 것 같아. 오늘은 택배도 찾고 택배도 붙이고 그래야 되네요.
아, 안 가져왔네?
헉!
택배 붙이고 안 가져왔네. 괜찮.
택배 붙이는 걸 안 가져왔다고?
아, 박스를 안 가져왔어.
어, 참나, 원 참나. 이렇습니다. 제 남편이 이렇습니다.
까지 마.
까지 말라니. 까지 말라니. 여러분 드셔, 들으셨습니까? 어떻게 부인한테 저렇게 말할 수 있죠? 그것도 누나한테. 버르장머리가 없어. 제가 한국에서 책을 주문을 했는데 읽고 싶은 책이 있어가지고 두 개가 있었는데 이왕 하는 거 하나 더 하자 그래서 세 개를 딱 채웠죠. 그랬는데 택배비가 사만 원이에요. 그래서 총 팔만 얼마 냈어요. 책 한 권당 만 원 정도 택배비가 드는 것도 나는 어마어마하다 생각했는데 세 권인데 사만 원 넘게 나왔어. 충격. 아, 오늘 좀 약간 아쉽다. 오늘 날씨가 막 엄청 화창하진 않네요. 되게 건물들 보면 시골 같죠?
시골이 아니라 old.
올드하죠?
Old style.
아, 여기가 올드한 동네라서 <laughs> 그래요. 그나마 저희가 사는 다운타운이 좀 난데 이따가 가는 길에 혹시 볼 수 있다면 다운타운도 조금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나 아니, 나중에는 나중에는 다운타운 특집을 한번 하자.
그래.
그래서 위니펙도 fancy하다. <laughs>
펜상을 억지, 억지로 차, 찾아내는 거야.
억지로라도 한번 찾아가지고 보여드릴게요. 하지만 대부분은 이렇다는.
사람들이 다 똑같지 뭐.
맞아. 이렇게 다 거의 일, 이 층? 이렇게 높은 건물, 이렇게 높은 건물 해봤자 한 <laughs> 요 정도. 근데 원래 이렇게 찍으면 하늘에 구름이 막 쫙 이렇게 덮여가지고 그게 위니펙의 매력인데 오늘은 좀 구름이 없네요. 어, 현대차. 엘란트라 안녕?
엘란트라는 아반떼.
아, 맞대. 어, 맥도날드.
아반떼의 옛날 이름.
여기는 엘란트라라고 하더라고요. 그죠?
그죠?
쇼핑몰.
어. 지상 최대의 쇼핑몰. <laughs> 위니펙의 랜드마크 폴로파크입니다, 여러분. 그마저도 되게 초라하네요. 하지만
아니, 아니, 여기서 봐서 그래. 저쪽으로 가면 좀 옆쪽, 옆으로 가면 길어. 높지 않을 뿐 길어.
그렇죠, 그렇긴 하죠. 기, 길고 넓고 커요. 일, 이 층이지만 넓죠. 폴로파크가 제일 큰 쇼핑몰 중에 하나예요.
땅덩어리가 넓어서 높이 안 짓잖아.
맞아.
다 옆으로. 옆으로 가는 거야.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지어도 계속 빈 땅밖에 없어요. 유아울이라고 보이시나요? 여기 이사할 때 여기서 차 빌려가지고 하는 건데 그냥 개인이 우리끼리 저 차만 빌려가지고 그 큰 차를 남편이 운전을 하면서 그 짐 침대랑 이런 거 둘이서 낑낑거리면서 다 옮겼죠. 뭐 하나 쉬운 게 없어, 이놈의 땅은.
여긴 포장해서 있긴 있는데 많이 비싸고.
많이 비싸니까.
그리고 여기는 보통 다 스스로 하는 그러한 시스템이니까.
시스템이지. 그러니까.
영화, 영화나 막 애니메이션 봐도 막 짐 싸서 막 가고 막 차 위에 엄청 짐 싸서 가는 장면 그런 장면이 많잖아.
맞아 맞아 맞아. 애니메이션에 막 차에 막 끈으로 묶어가지고.
아, 끈으로 묶어서 그거 뭐야 그거 뭐야 감정 나오는 애들 무슨 인사이드인가 뭔가 그거도 <laughs> 감정 나오는 애들 있잖아.
<laughs> 맞아. 아, 감정 나오네요. <laughs>
그래서 이사 갈 때도 걔네도 조그만 차에 막 이렇게 뭐 이렇게 싸서 끈으로 묶어서 가잖아.
맞아 맞아 맞아.
얘네는 약간 그런 스타일이니까.
아, 그 진짜 힘들어. 진짜 병 걸릴 것 같아. 진짜로.
그 여기서 북미에서 살려면은 트럭이 있어야 돼, 트럭.
맞아.
이게 살다 보면은 트럭이 필요하다는 게 좀 느껴지긴 해.
왜 사람들이 트럭을 타는지, 왜 다 큰 차를 타는지.
물론 남자들의 좀 더 남자다운 막 그런 거 멋있는 거 그런 걸 하기 위해서 사는 것도 있는데 필요가 해.
어,
큰 차가 필요해, 큰 차가.
맞아. 심지어 피아노 샀는데 피아노도 배달 안 해줘가지고 우리 이 컴팩트한 에스유브이에는 안 맞아가지고 그때 겨우겨우 넣은 다음에 남, 남편이 뒤에 타가지고 트렁크를 손으로 잡고 왔어. <laughs>
손이 손이 떨어져 나가는 줄 알았다. 그 뒷차가 쫓, 쫓아오지도 않아.
아, 트렁크.
멀찌감치 떨어져가지고.
<laughs> 트렁크 이렇게 오른손으로 막 낑낑 잡고 안 열리려고 막 아, 뒤에서 그러고 왔는데 한여름에.
차가 조금해서 안 돼.
아, 진짜. 이제 어, 아 그래요?
거의 거의 다 왔습니다. 다음 다 왔을걸요, 거의.
그래요?
페덱스 공항 근처에 왔습니다.
페덱스?
공항 근처.
어, 맞아. 공항 근처예요. 그래서 그런지 뭔가 휑, 휑하죠?
<laughs> 도시가 조금해서 공항에 금방 옵니다.
<laughs> 에, 공항 오십 분이면 와요.
저 페, 페덱스. 페덱스.
또라이인가? <laughs>
페드엑스.
약간 또라이인 것 같죠? 여러분,
남편하고 또라이가 뭐네.
페덱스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아, 혼자 막 페덱스, 어, 페덱스, 페 이러고 있잖아.
십 센터. 십 센터.
뭘 자꾸 씹씹거리는 거야? <laughs>
Customer parking.
뭐라는 거야? 자꾸 왜 영어야? 왜 자꾸 영어 줄이야?
자, 이제 찾아갑시다.
찾으러 갑니다.
나가보죠. 으짜. 눈부셔 하나도 안 보임.
맞아.
어,
Books.
책이요.
책이요.
이렇게 주문을 했죠. 책을 주문했는데 <laughs> 이 가벼운 게 팔만 원이 넘네요. <laughs> 하하.
하하.
확실히 다운타운 안에 들어오니까 이렇게 오피스들 때문에 높은 건물들이 좀 있죠? 그래도 진짜 한국 뭐 여의도나 막 이런 데에 비하면 높은 건 짝도 안 되지. 진짜 높아봤자 막 이십 층 막 이러니까 여기는. 택배 보내는 우체국 이렇게 시티 플레이스 여기 안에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우체국 이렇게 딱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몰이나 뭐 드럭스토어 이런 데 안에 어 다 이렇게 있어요.
드럭스토어 안에 있지. 한국으로 치면 올리브영이나 왓슨스 이런데 우체국에 같이 있는.
그치? 맞아. 여기는 뭐 여권 까가? 여권 사진 찍고 이런 것도 다 그런 데 안에 있고.
찾아야 돼.
찾아야 할 곳을 찾아라.
일단 되겠다.
응, 응. 여기다 대기로 합니다. 가볼까요?
파킹비 내야 돼.
파킹비 내야죠.
다운타운에 오면 파킹비를 내야 돼.
그렇죠.
원래 핸드폰으로 아, 낼 수가 있는데 핸드폰이 지금 영상 사용 중이어서 머신을 이용하겠습니다.
<laughs> 사용 중. 머신이요.
머신을 이용할 건데 아무 버튼을 누르고 Please wait니까
기다려봐요.
카드를 먼저 넣어야 되나? 크레딧 카드 가지고
Unreadable이네. 다시 해봐.
잠깐 갔다 올 거니까.
응응.
티켓.
Pull my car up more because you're parked right beside a fire hydrant
Oh.
아, 오케이.
and they'll tow you. So I'll pull up and then you pull and then you'll be far enough away from the fire
아, 오케이.
Okay.
hydrant.
오케이, thank you.
Okay, let me just get, ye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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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problem.
Thank you for telling me. Thanks. <laughs>
No problem.
혹시 이 상태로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하, 그러네.
저 소방전이 너무 뭉쳐 있어서 차를 안 치고 앞으로 좀 더 당겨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곳에서 조금이라도 넘어가면 넘어가면 바로 티켓을 끊습니다.
맞아. 단 일 센티미터라도. 바로 티켓을 끊으면 다행인데 차를 끌고 가죠. <laughs> 끌고 갈 수도 있죠.
맞아.
그럼 차를 얼마 내죠?
그리고 가면은 삼백 불인가?
아, 한번 그렇게 주차 한번 잘못했다 삼십만 원 날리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내고 막 또 뭐 추가로 대신 이거 이거 이거비 막 이래가지고 진짜 돈이 엄청 많이 내니까 저렇게 신경을 써주네요. 아주 친절하신 분이요. 티켓 place 안으로 들어갈게요.
저기 럭스도에는
여기에 있는
드럭스토어에 가서 이런 데 보면 항상 구석에 구석에 캐나다 포스트가 있습니다.
를 맞아. 여기 있다. 캐나다 포스트. 아, 염색 진짜 염색 여기 염색약 너무 좋아서 나중에 그때 한번 소개해드려야겠다.
아무도
저는 여기서 기다려야겠어요.
아무도 없지.
왜 아무도 없죠? 다시 집으로 갑니다.
집으로 간다고?
아, 아니구나.
중요한 걸 왜 깜빡하시죠?
진짜 제일 중요한 걸 까먹었네. 저의 최애 My favorite sandwich를 파는 반미킹으로 갑니다. 반미킹 진짜 최근에 빠졌어.
빠졌어.
너무 맛있어. 한번 먹어봤는데 그냥 그냥 나야. 어? 나야. 내 스타일이야.
뭔 소리야?
<laughs> 너무 맛있어.
너가 샌드위치야?
나야. 그저 그냥 나야. 진짜 맛있어요. 반미 샌드위치 한국에서도 맛있게 하겠지만 한국에서 사실 안 먹어봐가지고 베트남 안 가봤고 여기서 여, 여, 딴 데서도 먹어봤는데 그냥 맛이 없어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여기는 여긴 맛있습니다.
여기, 여기 가면 맛있어?
여긴 real이에요. 도착을 했습니다. 반미킹. 좋아요. 들어가 볼게요. 메뉴를 뭐 먹을 거야? 받았습니다.
이제 집에 가서 먹읍시다.
그래요.
배고파.
들어가자. 집에 가서 열어가지고 또 안에 찍어야겠다. 짜란!
이렇게 써 있는 것 같아요.
또 뭐가 뭔지 모르는 거 아니야? 아, 써있어? 저때 안 써줘가지고 한참 헷갈렸네.
맞아. 자, 이거. 와. 한번 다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있고. 짜잔! 슈림프야.
아, 슈림프.
응.
아, 그러네.
고수 쩔죠? <laughs> 고수 고수 맛으로 먹는 거죠 뭐. 이게 남편이 좋아하는 비비큐 치킨이요. Wow!
So gorgeous.
So amazing! 장난 아니죠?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냄새 맡고 온 조이.
안 돼, 쪼쪼. 미안. 너는 안 돼.
지금 밥상 교육을 시켜야 되는데 그래도 말 들으려고 해.
말을 잘 안 들어. 응, 맞아.
이러다가 아니라고 하면 또
어, 그래. 조이, no! 조이 내려가! 안 돼!
네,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개가 있어서 또 정신이 없기 때문에.
응. 빠르게 먹겠습니다.
바이!
바이! 책 주문한 거를 뜯어봤는데요. 어, 쭈쭈. 아니야, 그거 먹는 거 아니야! 아, 쪼이가 커가지고 이제 여기 다 올라오는구나. 이거 다 이렇게 난리가 났네, 여기. 책을 온 걸 뜯어봤는데요. 제가 뭘 주문했는지 보여드리려고요. 첫 번째 책은 요거. 브레이트. 누가 읽는 거를 봤는데 되게 재밌어 보여가지고 이거 주문했고요. 다음에 이거. 이거 되게 베스트셀러이기도 하던데. 근데 또 제가 이거를 읽으면서 사업을 하는데 도움이 돼볼까 괜히 한번 사보았고, 다음 마지막 책으로는 이거요. 하다 보니 되게 베스트셀러 느낌이 좀 많이 있는데 이거 제가 미리 보기로 인터넷에서 읽어봤는데 좀 재밌어가지고 마저 다 읽어보고 싶어서 이 소설을 주문했습니다. 재밌겠죠? 세 개 다 읽어보고 어떤 느낌인지 알려드려서 추천할 만하면 추천드릴게요. 근데 몰리가 내려왔네요. <laughs> 그런 김에 몰리 한번 보세요.
몰리? 몰리? Hi? Molly, hi? Molly, say hi. Molly. 지금 온몸으로 대답하고 있는 거예요. 말은 아직 못해요. 그럼 빠잉. <laughs> 몰리 빠잉. 몰리 클로즈업으로 끝내야지. 두둔.